어디 기자인지 자꾸 이렇게 말이 이렇게 TV조선 기자인데 TV조선에서는 이게 제대로 이렇게 학습이 안 되는가 보구나.
아, 저 TV조선 기자입니다. 네네.
좌파는 내가 말씀드리지만 왼쪽 눈으로만, 오른쪽 눈을 감고 왼쪽 눈으로만 세상을 보고, 우파는 왼쪽 눈을 감고 오른쪽 눈으로 세상 봅니다. MBC는 문화방송 아니에요? 맞아요. 예? MBC는 내가 알기로는 뉴스 전문 채널이 아니잖아요. 아니, 노래도 있잖아. 만나면 좋은 친구 MBC 문화방송. 오세훈 시장을 꼭 잡으러 여기 오늘 서가 있는 겁니다. 홍준표 지사도 지금 홍준표 시장도 하고 있는 거 공개정보 신청해서 거기에 맞게끔, 그 다음에 지금 스픽스에서 끝없이 거짓 뉴스를 퍼고 있는 스픽스 정계환, 그 다음에 노영희, 그 다음에 김태희를 사주한 민주당의 노정면. 오후에 그 아크로비스타 한번 찾아가 볼게요, 내가. 예. 아니, 뭐 전화를.